My favorite season. I like summer the best because summer is hot and humid and we can swim in summer. The sky is blue and clear. Summer is very hot. I like swimming in the pool. We also have a very long summer vacation. In Korea, we have lots of traveling in summer. During traveling, we can eat many kinds of fruits. It is the best season because it is very cool.
자, 돌아간. 예정이는 뭐 좋아해요?
레고를 좋아해요.
레고로 뭐를 제일 잘 만드나요?
집이랑 자동차를 제일 잘 만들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은호입니다. 1학년 12반 15번 이은호입니다.
은호야, 은호가 지금 좋아하는 게 뭐예요?
공룡입니다.
공룡 중에 뭐가 제일 좋아?
인도랩터.
<laughs> 은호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요?
경찰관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요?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고맙습니다.
네. <laughs> 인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약사초 3학년 김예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위인은 에디슨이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떡갈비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과목은 수학입니다. 제가 되고 싶은 꿈은 발명가랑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제가 가장 관심 있고 좋아하며 잘하는 것은 롬 만들기랑 프로그램 짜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컴퓨터에서 관심이 많은데 파워포인트, 엑셀, 포토샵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선생님께 부탁드립니다. 저처럼 청각장애인 형들이나 동생들이나 저 또래 애들을 더 상냥하고 밝게 항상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